여러분들은 무슨 십자가를 지실 겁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하겠습니까? 그런데 지십시오. 지면 감당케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짊어지고자 하는 나만의 독특한 상황, 내가 가진 거, 내 아픔, 내 인생의 질고 실패, 그리고 어떤 부담감, 그거 지겠다고, 이거 지고 따라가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은혜의 수단으로, 통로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그러한 걸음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향기나는 꽃피는 열매 맺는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음, 우리의 십자가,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 주님과 동일한 고난과 고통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 삶에 나에게만 있는 독특한 특별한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가지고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우리는 성육신적 삶 무엇입니까? 사람 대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도 사람들 사이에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가고 인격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사람들 사이에 함께하는 소통이 가능하고 시대 속에 공감이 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청년들의 사명, 자기 십자가입니다. 요즘같이 교회 다니기 힘든 시대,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기 힘든 시대, 부담스럽죠. 그러나 그게 우리의 지금의 사명이에요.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갈라디아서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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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고 내 양을 치라 먹이라 하신 다음에 그의 인생 후반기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젊어서는 네 맘대로 다녔거니와 네가 늙어서는 사람들이 너를 띠띠우고 너를 남이 네가 원하지 않은 곳으로 끌고 가리라. 그가 어떤 죽음을 맞이할지 말씀하신 거죠. 베드로가 뭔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옆에 있는 사도 요한을 가리키며 그럼 쟤는 어떻게 되는데요? 요한복음 21장 말씀에는 주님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머무르게 할지라도 그게 내게 무슨 상관이냐? 뭔 상관인데요? 여러분, 남의 인생은 상관하지 말고 우리는 내 인생 삽시다. 내 십자가 지고 내 사명의 길을 걸어갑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나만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러면 됩니다. 내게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저는 신안교회 담임 목사로 이제 부임해서 제 십자가를 지고 살겠습니다. 우리 신안교회 청년들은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십시오. 아니, 예수님 안 믿으려면 할 수 없지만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 살고자 한다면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을 걸어가십시오. 힘내십시오, 여러분.